괜찮은 녀석 한 점 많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어, 색 대비 문양도 좋고. 수석 Cool stone TV입니다. 오늘은 영월 쪽에 나왔습니다. 아, 이곳은 각동이라고 하는 곳인데, 아, 이곳은 칼라석이나 혹은 서강돌, 아, 뭐 정선돌 여러가지 석질이 나오는 곳입니다. 오늘 지금 날씨는요 굉장히 맑고요. 아, 물소리도 아주 시원스럽게 흘러가는 곳에 나와 있어요. 자, 오른쪽으로 보면 이제는 서서히 자, 단풍도 들어가고 있네요. 아, 정말 탐색하기 좋은 그런 계절입니다. 아직까지 곳에 물때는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물때는 좀 있어요. 자, 하지만 그래도 오늘도 함께 여러분과 탐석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함께 하시는 분이 계셔서 짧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탐석 영상을 보여드리고, 어, 좋은 돌이 있으면 예, 편집하거나 아니면 사진으로 첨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자, 이런 정선돌도 있고요. 압축을 조금 시켜야 되겠습니다. 물만 넣고 압축을 안 시켰더니 물이 안 나오네요. 자, 쪽으로 예, 이런 어, 쑥돌, 제가 얘기하는 쑥돌입니다. 에, 수감석의 석질이죠. 노을석도 들어있고, 아, 분류를 하려고 제가 쑥돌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이 좀 들어있고요. 자, 이것도 정선돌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떠내려와서 아주 뭐 큼지막한 녀석이 있네요. 자, 물때가 껴서 물때가 조금 안 낀 쪽으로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제는 탐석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이고, 잠자리도 보이네요. 네, 잠자리가 쌍을 져 있네요. 자, 옆에 또 한번 볼까요? 음, 물 뿌려도 안 도망가네. <laughs> 물때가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수필석입니다. 음, 뒤에는 별로고. 이곳은 많은 애석인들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곳에 좋은 돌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 돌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또 팥죽석이 숨어 있죠. 큰 거는 지키고. 자, 이런 돌이 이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돌입니다. 건천에서 이렇게 숨어 있는 돌들을 봐야 돼요. 자, 이거 보면, 자, 안경을 써야 돼. <laughs> 안경을 안 썼더니 잘 보이지 않네요.
자, 오늘 첫 돌치고는 아, 괜찮은 녀석 한 점 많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어, 색 대비 문양도 좋고, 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뒤에 한번 볼까요? 아, 뒤에는 뭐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만, 네, 앞쪽은 뭐 색 대비 좋고, 아, 칼라 좋은 녀석이네요.
어,
자, 오늘 첫 돌인데 마음에 쏙 드네요. 자, 이거는 팥죽석입니다. 자, 팥죽석. 자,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끼 한 마리가 앉아있는 것으로 연출하고, 또 경으로 보면 붉은 홍폭이 떨어지는 것처럼 볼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세워서 물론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눕혀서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아, 팥죽석 아주 기분 좋게 한 점을 첫 돌인데 한 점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청자석이에요. 청자석인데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자, 보셨나요? 네, 요거는 옥석입니다. 네, 옥석인데, 예, 그건 이제 선돌로 해서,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옥색이네, 이게.
네, 옥석입니다. 아, 이것도 나름 괜찮습니다.
예.
자, 이것은 이렇게 돌이 참 좋아요. 어, 건천돌일지라도 이렇게 속 안에 숨겨져 있는 돌들은 이렇게 네 돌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많이 간다고 해서 없는 돌은 아니니까, 애석인들이 많이 간다고 해서 없는 곳은 아니니까, 자, 여러분도 제천에 오시면 제 갤러리 한번 들리셨다가 함께 탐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장소는 제공해 드립니다. 네, 온라인으로는 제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만, 에, 함께 오시면, 에, 오시면 함께 자탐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동탐하도록 할게요. 자, 때는 깼지만 이것도 칼라석입니다. 네, 이것도 정선돌이죠. 정선돌. 음, 뒤에는 별로. 요거는 시멘트. 노을석인가요? 아닌가요? 노을석은 아니네요. 자, 그런데 뒤집어 보니까 또 색깔이 있는 것 같죠? 자, 이것도 아, 꽃대도 있고, 이 꽃대도 있는 아이인데 조금 아쉽네요. 아, 색 대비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아, 이것도 양석을 시키면 아, 그런대로 자기 뭐가 친할 것 같습니다.
조금 애매한데, 자, 그래도 양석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자석인가 봅시다. 네, 청자석인데 문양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네요. 자, 여기도 자, 이 녀석이 좀 잘 생겼으면 좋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칠보석, 칠보여감입니다. 자, 칠보여감인데, 자, 이렇게 볼까요? 어, 색 대비도 잘 먹은 아이 같아요. 근데 뒤에 문양은 여기 좀 파져서 조금 별로고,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음, 일단은 요거는, 네, 이 정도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양석시키면 색깔이 좀 살아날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어, 취석하도록 하고요. 자, 요것도 정선돌입니다. 예, 산지는 정선. 자, 이게 또 내려온 아이고, 자, 요것도 산지는 정선. 자, 요것도 산지는 정선. 자, 요거는 에, 별 어떤 특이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문양은 잘 나왔는데 돌 생김이 제 마음에 들지 않네요. 자, 이런 아이들이 종종 있어요. 네. 이런 애들도 있고, 자, 이것도 문양은 좋은데 돌이 못생겼네요.
이건 안 되지.
예, 그런 거는 못 씁니다. 예, 돌이 깨져서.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한번 봅시다. 자, 단봉으로 투봉으로 보고, 어, 조금 아쉬운 아이입니다. 물론 이렇게 봐도 되는데, 자, 조금 아쉬운 아이입니다. 석질이 마음에 안 들어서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정선에서 나오는, 예, 비석인데 특별한 문양이 보이시나요? 없죠?
예, 없어요.
<laughs> 예, 없습니다. 음, 석중석들. 이것도 이제 정선에서 온 아이. 한번 볼까요?
너무 복잡하죠. 예, 양쪽 다 복잡하고, 어, 십자가로 봐도 되는데 이 나무 사이에 십자가로 봐도 되는 건 아닙니다. 이건 좀 생각해 보고요. 자, 여기 옥석 한 점 있습니다. 자, 옥석이 어, 이거 사이즈도 좋고 수마도 잘 됐네요. 자, 지금 특별함을 찾아야 되는데, 음, 상, 돌 상태도 좋고요. 수마도 좋은데, 에, 그건 뭔가가 없는 것 같은데, 에, 그래도 이것도 옥석입니다. 음, 요거는 올려놔서 마음에 드시는 분 가져가라고 하시고, 자, 지금 저는 요게 마음에 들어요. 네, 십자가로 딱 떨어졌고 나무가 있고 요게만 없었으면 참 좋은데, 자, 그래도 십자가 속으로 봐도 되는 아이 같아서 한번 들어봅니다만, 자, 이건 뭐 이래저래 봐도 조금 복잡해서, 자, 요거만 없으면 제가 가져가겠는데, 요거만 없으면 가져가겠는데 요 아이 때문에 두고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정선에서 나오는 아이인데, 음, 문양이 별 특이한 문양이 없네요. 산경은 나오지만, 아, 돌 생김도 그렇고 수마는 잘 됐는데, 수마는 잘 됐는데 어떤 특이한 문양이 없네요. 또 이제 수석 가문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돌밭이 굉장히 좋아요. 시간 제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추석한 돌이 있으면, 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으로 편집하거나 사진으로, 어, 갤러리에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치 한번 보시고요. 자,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석 콜스톤 티비였습니다.